월간데코 시월호에서 만나 뵙게 될 DesignToken 김대성입니다. DesignToken은 좋은 공간으로 좋은 소리를 디자인하는 인테리어 스튜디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생활하면서 경험하는 공간 중에 소리가 중요한 공간들을 주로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Cave는 어, men's cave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어, 남자들의 쉴 공간, 음, 남자들의 동굴이죠. 뭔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거기 안에서 영화도 보고 음악도 듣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으로 만들었고요. 영화를 본다거나 음악을 듣는다고 했을 때 층간소음, 뭐 실간소음 문제들이 많아요. 뭐 그런 불편을 좀 없애면서 예, 만들 수 있는 홈시네마룸 혹은 청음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스킨은 흡음 역할을 하는 그런 모듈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 뒤쪽에는 차음 역할을 하는 모듈이 또 숨어 있어요. 이 두 가지 모듈이 결합이 돼서 안쪽에서는 좋은 주파수와 좋은 잔향을 만들고 바깥으로는 소음이 새나가지 않는 뭐 그런 공간 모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라이언트 분들은 다양하세요. 음, 일단 가수분들이 많으세요. 곡 작업을 직접 하시는 가수분들이 집에 많이 만드시고요. 그리고 뮤지컬 배우나 영화 배우분들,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은 노래 연습을 하실 때도 방음이나 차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도 많이 사용하시고, 우리가 코로나 겪고 이천이십 년부터 우리가 집에 있는 시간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일반인 분들도 요즘에는 많이 찾아주고 계세요. 그래서 수요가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아주 계획적으로 살았구나, 뭔가 꿈을 위해서 차곡차곡 굉장히 열심히 살았구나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어, 실제로는 어, 계획대로 산 건 아니고 하고 싶은 일만 쫓아서 살다 보니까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음향 공간을 했던 건 아니고요. 한 일, 이 년 정도는 뭐 식음 공간도 하고 복합 공간도 하고 뭐 주거 공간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대학 때 밴드 선배 소개로 처음에 엔터테인먼트 공간을 디자인했던 이천십 년, 네, 그때부터 음향 공간에 대한 관심을 갖고 공부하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공예적 시각이라는 부분이 만들어진 프로젝트였는데요. 어, 한 일 년 정도 예, 진행했던 가회동의 비담이라는 한옥 카페 겸 공연장이었습니다. 이게 백 년 정도 된 천구백이십 년, 삼십 년대에 만들어진 대부분 도심형 한옥이고요. 가운데 중정 공간에 공연장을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대청 쪽을 이용해서 객석을 만들고, 이제 외부의 한쪽을 이용해서 뭐 카페 공간을 만드는 그냥 복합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공간을 디자인할 때 클라이언트랑 정말 많은 얘기를 했었고요. 예, 클라이언트 분은 어, 해외에서 음대를 졸업하시고 그냥 이 고즈넉한 거리에서 사람들이 퇴근길에 음악 소리를 듣고 그냥 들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무작정 한옥을 구입하셨대요. 그리고 저희랑 여기다 공연장을 만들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를 시작했는데, 사실은 워낙 조용한 동네였고 그리고 실내 공연장을 만들고 한옥에 만든다는 게 사실 저희한테도 굉장히 부담이었었는데, 사실 안 되는 건 없더라고요. 굉장히 오래 얘기하고 계속 계속 수렴하고 만들어내고 수정하고 하다 보니까 네, 좋은 공연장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놀면 뭐하니라는 프로그램이 어떻게 컨텐츠가 다 노래를 만들고 뭐 그거를 다시 믹스하는, 레코딩하고 믹스하는 작업을 보여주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했던 공간들 중에 한 다섯 군데가 소개가 됐어요. 그 중에 비담도 있고, 예.
이런 게 나왔었군요.
네, 비담도 뭐 퀴즈 같은 거 맞추는 걸로 한번 나왔었는데, 가장 프로젝트 한 지가 오래됐고 그리고 또 되게 재밌게 했던 프로젝트가 뭐가 있나 기억해 보니까 그 한참 벚꽃 엔딩이라는 음악이 끝나고 벚꽃 연금이라고 뭐 건물을 샀다 해서 대치동에 엄청 기사가 많이 나왔던, 예, 그 건물을 이천십삼 년에 처음 범준 씨 만나가지고, 예, 디자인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 프로젝트도 육 개월 정도 진행했던 것 같은데, 어, 진짜 많은 대화를 했어요. 디자이너다 보니까 분명히 설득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이래서 좋다, 이런 기획과 의도기 때문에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은 드리는데, 본질적으로 이 공간 사용을 하실 분들은 그분들이고 저희는 또 소리를 만지는 파트다 보니까 그분들이 원하는 소리가 나지 않으면 사실 이 공간은 무의미해지는 거죠.
그러면 저희한테는 솔루션이 없어요. 그분들이 좋아하는 소리가 날 때까지 계속 서비스를 해드리는 방법밖에 없고, 그 부분을 룸 튜닝이라고 말씀드리는데, 다 만들어진 공간에서도 어느 부분을 조금씩 튜닝을 해서 좋아하는 주파수대, 좋아하는 잔향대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기계적인 세팅도 조금씩 만져서 좋은 컨디션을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좀 두고 계속 계속 조금씩 조율해 나가서 결국 완성도 있는 공간을 만들죠. 우리 한 십 년 전에 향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커졌을 때 있잖아요. 공간에 들어가면은 그 공간마다, 그 공간 안에서도 섹션마다 시그니처 향이 나고, 그 향으로 공간을 또 인식하게 되고 나중에 기억하게 되고 이랬던 트렌드가 있는 것처럼 사실 소리로도 그 공간을 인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기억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직 우리나라에 관심이 좀 적은 건데, 사실 해외에 나가면은 음, 브랜드가 만든 공간에 갔을 때 신경 쓰고 보기 시작하면 분명히 장치들이 항상 다 숨어 있어요. 백 년이 넘은 돌로 만든 건축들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엄청난 반사와 음장애가 있기 마련인데 왜 이렇게 쾌적하지? 라고 하고 둘러보면은 다 어딘가의 흡음 패널이나 어딘가의 각도를 조절한 벽면이나 아니면은 확산 지향각을 생각한 스피커 설계나 뭐 이런 부분들이 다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곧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불편을 이제 좀 인지를 하시고 기업들에서 좀 저희한테 컨택을 많이 해주세요. 뭐 이런 이런 특성의 공간에서 이런 불편한 음장애를 없앨 수 있느냐 해서 처음에 신축 설계부터 같이 하기도 하고요. 만들어진 공간을 저희가 어, 극복하는 프로젝트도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케이팝으로 세계에서 일 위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만 왜 아레나가 없는지 모르겠어요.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음, 뭔가 히스토리를 들으니까 아, 우리나라에도 충분히 이런 공간을 설계하고 예, 이런 능력을 가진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해외 설계를 갖고 왔다고 저는 예, 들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가면 꼭 들어보고 싶은데 첫 번째부터 잘하는 데가 있을까요? 근데 분명히 어, 계속 계속 해나갔을 때 우리나라도 그 분야의 강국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만큼 많은 샘플을 만들 수 있는 컨디션의 나라도 없다고 생각해요. 관광객들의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다 음악을 듣고 그 그룹, 그 회사의 그 멤버들을 보기 위해서 오고 공연도 엄청나게 많이 열리고 있고, 우리나라에 그런 공간이 생긴다고 하면은 저도 어느 정도 어느 부분이라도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아직까지도 너무 재밌고요. 그리고 공부할 것도 아직 너무 많이 남았고, 심지어 공부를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았는데 뭐 논문도 쓰고 싶고, 지금 특허도 열심히 내고 있고, 계속 뭔가 연구개발이라는 저랑 어울리지 않은 일을 하고 있거든요.
재밌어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냥 이 일을 좀 오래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책도 한번 써보고 싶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이런 컨텐츠가 해외로 나가는 것도 한번 보고 싶고요. 예, 그런 일을 하면서 오래오래, 예, 일하고 싶습니다.